거창송이 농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시월 육일 어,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 시월 육일은 거창 어, 재래시장 장날입니다. 네, 오늘 어, 장날 겸 또 송이 어, 쇼핑하러 여기저기서 이제 많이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래서 오늘도 뭐 매출을 많이 올렸습니다. 근데 이제 물량 확보가 좀 시급해서 가격은 좀 내렸지만 어, 물량 확보가 시급해서 제가 이제 창고에 많이 물량 확보를 했어요. 그러니까 통장에는 뭐 제로네, 제로. <laughs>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걱정을 좀 하고 있지만, 그러나 우리 흐름이 있잖아요. 또 이제 우리 고객님들하고 또 수요 공급도 모자라면 안 되니까 전화 와서 아, 유 사장님, 어, 송이 뭐 이십 킬로그램 필요한데 좀 준비 좀 해주세요 하면, 아, 십 킬로그램밖에 없습니다 하면 곤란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저는 항상 매년 그랬습니다만 좀 충분히 물량은 비축하고 있습니다. 그 등락폭이 있으니까 가능하면 좀 저렴하게 좀, 좀 구입을 해야 또, 어, 또 소비자 고객분들한테 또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노력하고 있는데, 그렇다고 이제 우리 전국 입찰 시세가 있으니까 그에 맞춰 가지고 우리 또 매장에 직접 거창송이농산에 가져오시는 또 채취자 또 산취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적절하게 산림조합 시세, 그 입찰 시세 기준으로 적절하게 저희가 선호하지 않게 가능하면 좀 생산자도 좀 덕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, 얼마나 이제 부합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리고 제가 평균점을 가지고 쭉 가는 게 그게 소비자와 생산자 또 중간에 어, 유통하는 또 농산으로서도 그게 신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, 또 서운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<laughs> 그렇고 요새 이제 송이가 어제가 한물인 것 같아요, 전국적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오늘부터는 좀 감소를 하더라고요. 또 뭐 일부 지역에서는 어 증가도 하지만 전국적으로 봤을 때 감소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많이 좀 그 내려야 되는데, 확 내렸다가 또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지지부진하게 내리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일, 이, 삼 등은 한 오십 퍼센트 내렸어요. 백만 원짜리 오십만 원 됐으니까요. 근데 이제, 어, 어, 사, 오 등, 이게 먹거리 송이는 사실 한 이십 퍼센트 내지 한 삼십 퍼센트 그 선에서 이제 좀 내렸기 때문에 아직도 좀 부담은 됩니다. 근데 이제 예년에 뭐 우리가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, 어, 로 송이를, 어, 즐기던 그런 시기는 끝난 것 같아요. 너무 임금비가 오르고 물가가 올라가지고 여러 가지로 이제 한번 또 산행하시고 산에 가서 채취하시는 분들도 입장이 하루 일당이 있는데 <laughs> 그 금액이 또 낮아지면 또 안 가시거든요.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중-, 평균점을 찾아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사실 좀 민감하긴 합니다. 근데 가능하면 좀 많이 나오고 저렴하면 좋겠는데 올해도 이천이십일 년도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약간 한 이십 퍼센트는 정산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전국적으로 물량이 이십 퍼센트 정산됐다 그러면 가격은 뭐 예년에 비해서 조금 뭐 낮다 이렇게 봐요. 작년에 굉장히 비쌌잖아요. 작년에 뭐 등에가 한 삼십만 원 했으니까요. 추석 지나고 나서 그 비추어 보면 지금은 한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하면 그래도 저렴한 거예요. 근데 십오만 원 시대는 끝났다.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. 아, 요즘 이제 <clears throat> 항저우 그 아시안 게임, 아, 아시안 게임 왜 이리 좀, 좀 시시해. 근데 이제, 아, 좀 그랬어요. 우리 선수들 참 열심히 하고 있어서 짬짬이 제가 보고 즐기고 또 응원하고 있는데, 저도 뭐 스포츠 좋아하고 운동 좋아하니까 하고 있는데, 그, 이제 한번 남은 이제 한일전 축구 남았잖아요. 어, 우즈베키스탄 뭐 어제 뭐 좀 그렇고, 하여튼 뭐 북한 선수들도 좀 그렇고 한데, 우리 이제 한일전 요거 이제 한번 진짜 한번 봐야죠. 꼭 기대하고 있습니다. 보면서 우리 송이 시즌에 이제 하고 있는데, 어, 내일 토요일이고 이제 모레 일요일에 우리 방문객 굉장히 많아요. 오시면 이제 가능하면 좀 맛, 맛배기도 이렇게 깎아드리고 하고 있는데, 매년 또 찾아주시고 그래서 또 죄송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, 어쨌든 제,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, 어, 물량 확보를 했고, 또 오시면 잘 안배해서 가능하면 좀, 어, 적절하게 가족이 잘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월요일 날이 한글날이잖아요. 한글날은 택배가 돼요. 한글날 보내면, 어, 십일일 날 도착을 합니다. 화요일 날. 그래서 택배 주문하시면 좀 더 잘 또 꾸며서 보내드리기로 하고, 지금 현재 이제 시세는 어, 시월 육일 현재 시세는 어제보다 한 만 원씩 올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 뭐 개의치 않고 저희가 한번 일주일 연동해서 그 가격을 이제 평균점을 잡아나고 있는데 아마 한 삼 일 지나고 나면 어, 가격이 좀 많이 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필요하신 분들, 어, 주문을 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고 또 이제 나중에 또 비싸지고 나면 그때부터는 축제가 있어요. 또 뭐 전국에 축제가 있습니다. 그러면 송이 장사 참 많은데 물량이 없어. 그럼 뭐 비싸지고 없어. 야, 비싸건 싸건 떠나가네 없어. 그럼 또, 또 미안하잖아요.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저희가 하여튼, 어, 저희 창고에는 뭐 밝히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, 어, 어, 시월 말까지 백 킬로그램 이상은 늘 확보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, 백 킬로그램 이상인데 뭐 얼마가 될지는 <laughs> 모르지만 하여튼 제가 좀 욕심이 좀 있어서 그 뭐 마진과 또 이익과 이걸 떠나가지고 송이, 능이 이런 걸 확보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또 그리고 조금 더 지나 시즌 지나서 또 뭐 가격이 아무리 높더라도 연중 또 우리가 쿠팡, 네이버 스-, 뭐 스마트 스토어, 그 다음에 옥션, 지마켓, 또 뭐 저 이렇게, 어, 홈쇼핑 네, 판매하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냉동도 하고 건조도 하고 이런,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연중 아 거창 송이농산에 전화를 하면, 어, 송이가 있구나. 그리고 여름 송이도 많이 취급을 하는구나. 또 능이도 또 냉동이나 건조가 많이 있구나. 이런 이제 매장이 되고자 저희가 뭐 이익을 떠나서 일 년 동안 꾸준히 저희가 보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고, 어쨌든 내일부터 이제 한 시월 말까지는 송이가 나와요. 근데, 어, 입찰이, 어, 산림조합 중앙회 산하의 전국의 산림조합에서 하는 입찰이 거의 한 시월 한 십삼 일이나 십오 일 되면 거의 마감을 해요. 그러면 이제 그만큼 이제 송이가 떨어진다는 거니까 십삼 일 기준 그 전에 계속 조금씩 오를 거예요. 그 전에 이제 구매를 해 주실 분들은 해 주시고, 또 이제 뭐 냉동송이나 냉동능이 건조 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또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저희는 농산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제피 묘목 생산을, 아, 출하를 해가지고 십일월 이십일 기준으로 제피 묘목을 쫙 이제 주문받은 거 한 지금 한 사만 칠천 주 정도 되는데 한 육만 주 가량 될 것 같아요. 다 받으면 그 제피 묘목 그거만 딱 그 분배 이제 <laughs> 보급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휴, 휴가입니다. 사실은 휴업이고 휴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번에 이제 미국 <laughs> 뉴욕 가서 엄마도 보고 또 그다음에 이제 그 서부 쪽으로 한번 패키지로 한번 가서 마치고 한 사, 오일 정도는 엄마하고 같이 이제 양고기 구워 먹고 송이하고 <laughs> 이렇게 구워 먹고 올 작정인데, 어, 하여튼 뭐 겨울, 겨울에 이렇게 여행을 하면 또 그 나름대로 또 재미도 있어요. 음. 그렇게 하고 이제 봄에 이제 봄 시즌에는 농산에서는 이제 삼월 달부터 한 오월 초까지는 이제 또 바빠요. 어, 바쁘고 또 오월부터 어, 한 칠월, 팔월까지는 또 한가합니다. 조금 이제 이것저것 약재, 산약초, 또 농산물 이런 건 좀 이제 유통 좀 하고, 그 다음부터 이제 한 구월 달부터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또 송이 시즌 맞고 이렇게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어, 아무튼 이제 항저 아시안 게임, 게임 보다가 이렇게 이제 한번 찍어봅니다. 어쨌든 송이는 일 등급은 오십만 원 내외, 그 다음에 이 등급은 사십만 원 내외, 그 다음에 삼 등급은 삼십오만 원 내외, 그 다음에 사 등, 오 등은 뭐 이십팔만 원, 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되는데, 중간중간에 저희가 뭐 매, 음, 저 매장에 오시면 그 좀, 좀, 좀 세밀하게 이렇게 뭐 이십삼만 원짜리도 있고 이십오만 원 이런 게 또 많이 나가요. 이십칠만 원, 삼십만 원, 뭐 삼십삼만 원, 삼십오만 원 이렇게 해놔서 보면 아마 와서 보시면 아 그렇구나 하고 딱 표시가 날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쇼핑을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. 아무튼 그 즐거운 또, 어, 즐겁고 편안한 또 저녁 되시고, 어, 내일 또 활기찬 하루 또 맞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주말 닥치고 또 다음에 또 이제 뭐 가을 오면 또 선선하고 얼마나 좋아요. 아유, 나는 뭐 빨리 이 송이, 송이 시즌 지나고 좀 이제 가을에 막 이렇게 산행도 좀 하고 이제 관광도 좀 하고 이러고 싶네요, 여러분. 하여튼 그리고 구독, 좋아요 이런 내가 부탁은 한 번도 안 드렸는데 구독, 좋아요 하시면요, 그 노출되는 게 아무 정보도 없어요. 그냥 저만 압니다. 저만 알고 아 누구 했네 하지만 댓글로 달면 아무도 몰라요. 그 유튜브에 그 동영상을 올린 사람만 알지 다른 여타 사람은 아, 어, 댓글 단 사람이 누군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또 제가 그 이벤트로 한번 선물을 한번 쏠라 그래요. <laughs> 그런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뭐 다 장사 속이지 뭐 그런가?
아니 순수하게 소통하는 의미에서도 제가 볼 때는 구독, 좋아요 하는데 꺼리낄 게 없어요. 그냥 해주면 돼. 그냥 해주면 고마워요. 고맙고 또 해, 해가 될 게 한 개도 없, 마이너스 될 게 하나도 없다는 말씀. 그걸 아무도 모르시더라고. 내가 구독, 좋아요 하면 좀 창피하고 뭐 이런, 이런 아무 그럴 필요 없어요. 동영상 올린 사람 나만 압니다. 거창송이 농산만 압니다. 자연산 선물만 압니다. 그 점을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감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거창송이 농산이었습니다.